See your perfection, I'm lost in your peace. Your faithfulness sings over me, and your love is the light of my soul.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신 좋으신 하나님의 크신 이름을 찬송드립니다. 창세기 11장 4절 말씀을 통하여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서점에 가게 되면 AI 관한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인공지능이지요. 인공지능의 발전 속도가 너무나 빨라서 우리가 놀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의 발전 속도를 대가속, Great Acceleration을 넘어서 이제는 초가속, Hyper Acceleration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이렇게 AI는 급속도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이성을 넘어서서 인간의 감성, 감정까지도 넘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인간은 많은 물량, 많은 생산량을 확보하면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풍부한 물량은 우리 삶의 기쁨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넉넉함과 풍요로움은 우리에게 편리함을 가져다 줄 수 있지만 그것 자체가 행복은 아닙니다. 노벨상을 받았던 AI 연구의 권위자 한 분은 이렇게 인터뷰했습니다. AI가 우리의 삶에 많은 유익을 주지만 그 위험성도 대비해야 된다. 오늘 인공지능과 과학기술 문명의 꽃을 피우면 거기에 행복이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홍수 이후에 시날 평지에서 벽돌을 가지고 진흙을 짓이겨서 탑을 쌓기 시작합니다. 창세기 11장 4절에 우리의 이름을 높이자, 우리의 이름을 고양하자라고 말합니다. 교만과 거만 그리고 불멸의 의지가 담지되어 있습니다. 하늘까지 높이 쌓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피조물이 창조주의 자리까지 넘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우리는 피조물입니다. 여러분, 과학문명이 아무리 발전해도 AI 인공지능이 발전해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과학기술을 잘 활용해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과 주권을 인정하는 범위 내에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 가운데 있어서 범사에 하나님의 뜻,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 로마서 12장 2절 말씀, 그 뜻이 무엇인지를 깊이 묵상하고 성령님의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30절에 보게 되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를 초청하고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인생길에 있어서 참된 안식과 소망을 주실 분은 바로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하나님 외에는 그 누구도 우리에게 안식을 줄 수 없습니다. 성 어거스틴은 내가 하나님을 떠나서는 불안만이 상존합니다. 하나님 안에 있을 때만 참된 안식이 있습니다. 고백했습니다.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진정한 안식과 소망과 행복이 있습니다. 종교개혁의 특징 가운데 하나는 본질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본질로 돌아가자. Ad fontes.
성경이 무엇을 말씀하는지, 하나님께서 어떤 계시의 말씀을 주시는지 끊임없이 궁구하고 기도하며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영적인 분별력을 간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힘써 간구합시다. 인본주의와 종교다원주의, 종교 혼합주의를 넘어서서 철저하게 복음주의 그리고 신본주의 모습으로 나아갑시다. 그것은 이 땅 위에 삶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위에 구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성취하는 것입니다. 저 영원한 하늘나라를 소망하면서 동시에 이 땅에 책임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는 인생의 삶은 휴먼 유토피아를 건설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휴먼 유토피아, 그것은 과학기술 문명을 꽃피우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없는 모습은 휴먼 디스토피아가 됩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있어서 파라다이스 이어도 휴먼토피아는 하나님 없이 이룰 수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 인생의 행복이요 소망이요 궁극적인 구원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 품 안에 행복과 안식과 영생을 누리며 이웃과 함께 나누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만의 인생의 참된 소망이요 구원의 능력이 되십니다. 하나님 안에 안식과 소망을 누리며 나누는 저희들 모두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Savior, He can move the mountains, but my God is mighty to save. He is mighty to save forever. Author of salvation, He rose and conquered the grave. Jesus conquered the grave.